총선이 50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수도권 최대 승부처인 경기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주요 정당들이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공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은 경기 지역 선거구 59곳에 228명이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오는 17일까지 공천 신청자에 대한 면접이 진행되는 가운데 경기 지역 후보는 14일과 15일 이틀에 걸쳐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국민의힘은 설 연휴 동안 시행한 여론조사 결과를 토대로 면접을 거쳐 단수 추천과 전략공천, 경선 지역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우리 정부
단수 공천의 경우 면접 바로 다음 날 곧바로 발표하고 경선 지역과 전략공천 대상지는 다음 주 중 정해질 전망입니다.
엉망으로 만든 민주당에 대한 추진과 수행 방침을 밝힌 만큼.
3회 연속 총선에서 패배했거나 지난 지방선거와 총선에서 패배한 곳, 또 사고가 있었던 당협 등 도내에서는 총 43곳이 전략공천 대상지가 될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서 광명갑과 군포, 파주갑, 여주·양평,이천 지역의 경선 후보와 단수 후보를 발표했습니다. 수원 무와 용인정, 용인을, 화성을 등 7개 선거구를 전략공천 지역으로 정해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민주당 공관위는 현역 의원 평가 하위 20% 대상자들에게 곧 결과를 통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명단 통보를 마친 뒤 오는 19일부터 지역구 공천을 신청한 후보들을 대상으로 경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낙연, 이준석 대표가 손잡은 개혁신당은 앞서 비례대표 선출용 위성정당은 만들지 않겠다고 공언한 가운데 수도권과 대구를 포함해 5, 6곳을 추려 총선 출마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당 정당 틈에서 어렵게 명맥을 이어오던 녹색정의당은 아직까지 도내에서 단 한 명의 예비 후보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해 원내에 진입한 진보당은 22명의 예비 후보가 경기 지역에 이름을 올린 가운데 수도권 한 석 이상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